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우빈입니다. 오늘이 사월 십일이니까 자, 국가직 시험 사월 십칠일 디데이 오일이네요. 여러분 많이 긴장들 되시죠? 어, 지금 이 일주일을 또 어떻게 이 남은 여러분 이 이번 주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하고요. 여러분 다들 음, 잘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일단 이번에는 자, 파이널 특강을 지난주에 해드렸죠. 자, 사월 칠일 날 국가직 오 년간의 기출문제 단원별로 다시 한번 여러분 정리해드렸고요. 백이십 문제 우리가 풀어보면서 어떤 문제들이 주로 나오고 그 주로 나왔던 문제가 또 나올 거다. 자, 그건 뭐 당연하고요. 그 다음에 또한 오 년 동안에 어떤 주제가 안 나왔는지 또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은 관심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서 국가직 패턴 문제 다시 한번 봤습니다. 지금쯤 여러분은 그 특강을 듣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해드릴 건 없지만 그래도 아, 오늘 아침에 다시 사월 십일 아침에 눈을 뜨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그 오 년간 나왔던 주제들, 그다음에 나오지 않았던 주제들을 빨리 한 번 더 정리해드리는 게 한 번 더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앵콜 공연이죠. 여러분 다시 한번 빠르게 자 해드릴게요. 어, 기출이 또 다른 예상 문제다. 자, 그래서 이 주제하에 보겠습니다. 최근 오 년간 국가직 전근대사, 뭐 근현대사로 비중 그냥 보시면 되고요. 자, 뭐 칠십육 여섯 문제, 자 여기 마흔네 문제, 총 백이십 문제 중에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였었죠. 단원별로, 즉 테마별로 나눠보니 자 역사인식 한 문제, 그 다음에 선사 및 국가형성 일곱 문제 나왔어요. 그리고 자 이제 삼국시대부터 현대사까지 정치 파트가 자 육십칠 문제, 경제 열두 문제, 사회 열두 문제, 문화 스무 문제였, 스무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이 오 일 동안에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뭐 다섯 과목을 다 한 번씩 빨리빨리 보셔야 되는데 일단 국사 같은 경우 정치사, 삼국시대부터 현대사까지 정치사들 봤던 거 다시 한번 빠르게 보시고요. 두 번째 문화사죠. 문화사. 각 시대별로 자 주요 문화, 고대사에는 고분이었고요. 그리고 탑이고, 그 다음에 고려는 자 역사서, 그리고 고려의 건축물, 그리고 금속활자. 그 다음에 조선 전기는 너무 좀 외울 게 많죠. 르네상스 시대니까. 그래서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 비교하면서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자 개화기, 즉 근대사의 발전기는 근대적 시설들, 뭐 여러분 광해원이라든가 자 이런 방문국이라든가 이런 근대적 시설들을 자 정치사와 함께 빠르게 한 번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경제는 토지제도, 그리고 조세제도, 그리고 각 나라의 주요 무역 이런 것 좀 가볍게 보시고요. 사회는 자 신분구조, 그리고 고대사회는 골품제도, 그리고 중세사회는 특히 자, 신분구조와 함께 중인들, 그 다음에 향소부곡, 노비, 화척지척, 제인 이런 특징과 함께 또한 고려와 조선의 여러분 자, 이 여성의 지위, 가족제도의 변화 이런 것들 우리가 봤던 도표 기억나시죠? 그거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어, 고려의 여러분 향도, 그 다음에 조선 전기 십오 세기, 십육 세기 신문구조의 변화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조선 후기사의 변화였었잖아요. 연결고리에 그 사회 파트 확실하게 다 잡아드렸으니까 그런 거 빠르게 한 번 더 그냥 도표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최근 오 년간 국가직 문제, 자, 우리가 자, 이 난이도 볼까요? 자, 이천십육 년 여러분 난이도 그냥 중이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 보통 가셔서 자, 구십 점 이상 맞을 수 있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도 무난했죠. 그러다가 제가 이제 문제정보 들어오면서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추가 시험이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출제자가 바뀌면서 난도가 올라갔어요. 도결이라든가 이런 까다로운 주제가 나오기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뭐 최고, 최고로 높았었죠. 최고의 난도. 보통 시험이 어, 우리가 뭐 여러분 그 이십 문제 중에 기본적으로 열다섯 문제는 주는 문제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칠십오 점 받는다고 우리가 뭐 좀 직렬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음, 우리가 좀 컷이 높은 행정직 같은 경우는 칠십오 점 국사 맞으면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자, 열다섯 문제 주고 그 다음에 한 난도상의 문제가 한 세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한 두 문제는 약간의 좀 아주 어렵진 않, 않지만 선지가 약간 아리까리한 그런 문제들이 들어가는데 이천십팔 년은 어려운 문제가 여러분 한 다섯 문제에서 여섯 문제 너무 많아서 학생들이 깜짝 놀랐죠. 자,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 다시 난이도는 하가 됐습니다. 백 점 맞아야 됐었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여러분 자, 난이도 중상으로 됐고 그래서 굉장히 잘 냈죠. 기본적으로 한 두세 문제가 여러분 까다로웠고요. 나머지는 자, 무난하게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어떨까요? 예, 작년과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. 왜냐하면 작년에 난이도 조절을 성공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출제자 아니까 그 수준에서 너무 지나치게 어려운 문제들 많이 내지 않고 자, 작년 수준에서 나올 거니까 그럴 때로 뭐예요? 더 기본에 주력해야 되는 거죠. 누구나 맞히는 여러분 그 문제에 주력하시고, 그러니까 제가 모든 교수님들이 이제는 더 새로운 거 보지 말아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. 자, 봤던 것들 중심으로 다시 한번 내가 받았던 개념들 다시 한번 잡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먼저 자, 한국사의 바른 이해와 자, 선사시대와 국가형성 요 파트에서 자, 뭐가 나왔는지 살펴볼게요. 자, 일단 오 년간 역사인식, 한국사의 바른 인식, 여러분 사실로서 역사, 기록서 역사.
자, 이 특히 기록서 역사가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선사시대. 자, 작년에 구석기 나왔고, 그 다음에 자, 청동기 두 번 나왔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요 작년 구석기 문제가 조금 어, 그, 자, 이게 뭐 유적지 나와서 빵꾸 내는 문제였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게 동강진 유적지, 구석기 유적지가 좀 낯선 분들은 좀 당황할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 개념 갖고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그 다음 고조선. 자, 오 년간 고조선 관련 문제 한 번 나왔어요. 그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죠. 고조선 발전 과정, 특히 음, 그래프로 만들었었죠. 그래서 여기 자, 고조선 전기와 그 다음에 또 고조선 후기, 유마조선 단계, 여기에 사회 발전 변화 보는 문제. 그 다음 초기 국가 늘 나오죠. 문제 패턴도 아시잖아요. 삼국지 위서 동이전 나와서 사료 나오고, 자, 이게 어느 나라인지 그 나라 특징 물어보는 거. 이천십구 년은 부여와 동해를 자, 두 사료를 내서 물어봤고, 이천십칠 년 동해, 그리고 이천십칠 년 하반기는 삼한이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 나왔던 문제 중에 여러분 계리직 구급 문제 한번 보고 가세요. 그 중에 부여 관련 좀 낯선 사료 있었죠. 그럴 때 쫄지 말고 옥, 옥. 자, 옥 갖고 여러분 키워드를 잡아서 자, 부여인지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자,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이 중에 난이도가 조금 있었다 그러면 자, 이천이십 년 구석기 요 문제였어요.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전체 요 단원에서 그나마 난이도가 조금 자, 있었던 것은 구석기였고요. 나머지는 다 기본 문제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자, 미리 엿보기 이게 뭐냐면 자, 안 나왔던 게 뭐였을까? 여러분 일단 항상 이 나온 거에 초점 맞추셔야 돼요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주제들 한 번 더 보고 안 나온 주제 한번 자, 빠르게 한번 보는 볼 필요가 있는데 고조선 발전 과정, 고조선은 발전 과정이고요. 자, 그러면서 단군 건국 이야기 팔조금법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한번 가볍게 보고요. 그 다음에 초기 국가 단독 문제로 고구려 옥조 나오지 않았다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서 자, 한번 전체 틀 보고 가시면 좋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고대사회. 자, 고구려 백제 신라, 통신라 발해. 이 파트는 여러분 정치사가 압도적이죠. 자, 지금 어, 정치사 열네 문제가 오 년간 나왔고 사회사는 두 문제, 경제 한 문제, 문화 빵이었습니다. 여러분 정치사 뻔하잖아요. 자, 고구려 발전, 소수인왕 단독 문제. 그 다음에 고구려 발전 과정 여러 왕들. 자, 하나, 둘, 세 번 나왔죠. 이건 또 나와요. 그 다음에 백제 발전 그래프 만들어서 백제가 건국돼서 망할 때까지의 자, 그런 주요 키워드 집어넣고 그 사이의 사건들 물어보는 문제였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이천이십 년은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의 발전 과정을 그 그래프 속에서 물어보는 문제. 그 다음에 자, 이천십팔 년 좀 난도 있는 문제였죠. 삼국 통일 과정, 문무왕의 유언을 통해서 문무왕이 자, 어떻게 삼국 통일하는 과정에 그 고난한 과정을 물어봤던 문제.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은 인물사가 많이 나왔습니다. 김유신. 그리고 또 국가직은 아니지만 다른 직렬은 김춘추.
그래서 자, 요 중에 여러분 난도 있는 문제 사실 요거였어요. 노란색 표시한 거. 그 다음에 자, 신문왕 연이어 두 번 나왔고요. 그리고 진성왕 작년에 자, 원종 엔오에 나와서 자, 진성왕 상황 채취원인을 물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발해 역사인식, 우리 역사라는 그 기준, 그 다음에 무왕, 그리고 발해 발전 과정, 발해 세 명의 왕의 업적을 집어넣고 순서 맞히는 문제였습니다. 그 다음에 사회, 골품제도, 신라 골품, 진골, 육두품. 그 다음 경제, 그냥 통일신라 경제 상황 아는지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런 주제들은 한 번을 가볍게 보시고 어렵지 않습니다. 늘 했었기 때문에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정치 발전을 다시 한번 또 보시고 시험 전날에도 봐야 되는 거 알잖아요. 시험 전날은 여러분 자, 사월 십육일 우리 국사를 또 두 시간 동안에 요걸 빠르게 한번 볼 때 다시 한번 삼국 발전 과정 연결고리에 이 세부터 칠 세기 과정, 그 다음에 다시 칠 세부터 십 세기 통일신라 발해 같이 보는 거, 그리고 그거 중요하죠. 자, 연결고리 페이지 구 페이지 같이 보는 훈련 해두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안 나온 게 뭔지 볼까요? 가야사가, 이 중요한 가야사가 국가직 구급에서 나오지 않았어요. 대가야, 금관가야 발전과정 내용도 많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백제, 자, 단독으로 보니 근초고왕, 무령왕, 성왕 단독 문제 나온 적 없었죠. 물론 다 알아야 되는 문제죠. 백제 발전과정 이천십 년 이 문제 속에서 이미 알아야 풀 수 있었지만 단독으로 나오지 않았으니 결국 또 한번 보시고요. 신라도 역시 지증왕, 법흥왕, 진흥왕 단독으로 나오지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삼국통일과정, 칠 세기 삼국통일과정 이천십팔 년 문제 패턴에 좀 주력하시되, 특히 자, 고구려가 민족의 방파제로서 중국과 어떻게 싸우는 과정이 있었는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수대첩, 안성싸움 이런 과정. 그 다음에 이건 굳이 얘기하는 겁니다. 화랑도, 화백제도. 그 다음에 경제도 마찬가지. 자, 민족문서. 그 다음에 통일신라의 대외무역. 이런 대외무역은 통일신라, 그 다음에 발해, 고려, 조선 전기, 조선 후기 이렇게 한꺼번에 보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문화사가 지금 오 년간 한 번도 안 나왔잖아요. 이천십오 년에 원효 의상 나왔었는데 그거 한 번 더 보시고요. 그 다음에 고분, 탑, 고구려 백제 신라, 통일신라 발해에 그런 것들 빠르게 핵심만 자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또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자, 고대사의 조선 전기, 자, 뭐가 기출됐고 뭐가 또 기출되지 않았는지 자, 살펴볼게요. 여러분 또 합격, 또 합격입니다. 좀 이따 만나요.